아, 예수님께서 이제 예루살렘 성으로 어, 들어가게 됩니다. 어, 성년 성전에 들어가시기 전에 베다니로 잠깐 물러나셨다가 다음 날 월요일 아침에 성전에 다시 들어가게 되죠. 성전을 들어갈 때 처음 만났던 사람들이 누구냐면 성전에서 장사하는 사람들, 매매하는 사람들, 돈을 바꾸는 사람들, 이런 분 사람들을 만나죠. 예수님께서 가만히 놔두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다 내쫓아 버리셨어요. 어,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겸손의 왕이시고 온유의 왕이신 예수님께서 그 좌판을 그냥 다 둘러 엎어 버리신 거고, 또 채찍을 들어가지고 상인들을 다 내쫓아내신 거예요. 어, 십이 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모든 사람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사람의 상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고 라고 말씀하셔요. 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입성하신 다음에 메시아의 이 공적인 사역을 시작하시는데 그 첫 번째가 성전 정화의 사건이죠. 메시아의 이 권리 행사이기도 하고 성전이 어느 곳이 되어야 하는가 하는 거에 대한 예수님의 가르침이 그 안에 깊이 들어있는 거예요. 예루살렘을 이렇게 처음에 가신 다음에 가셔서 한참 성전을 둘러보시고 그리고 나서 베다니로 잠깐 가셨다가 하룻밤을 묵으신 다음에 성전에 다시 들어가십니다. 가만히 묵상해 보니까 예수님께서 그냥 성전을 즉흥적으로 화가 나셔가지고 막 뒤집어 엎으신 것이 아니라 하루 정도의 깊은 시간을 갖게 되신 거예요. 그러니까 성전 정화에 채찍을 드신 것은 예수님의 성급한 감정의 폭발이 아니에요. 늘 예수님께서는 심사숙고하시고 결정하여 얻으신 그 답을 가지고 하룻밤을 지나시고 난 다음에 성전으로 올라가셔서 가시자마자 결정하신 대로 그 일을 하신 거예요. 예수님은 이 격분하셔가지고 상인들의 좌판을 둘러 엎으셨지만 그렇다고 해서 성전이 시장처럼 이렇게 난잡한 것은 아니었어요. 성전 지금 뭐 하고 있어요? 물론 매매하고 있지만 그 짐승들은 뭐 하는 짐승이냐면 희생 제사를 드리기 위해 정갈하게 마련된 그런 짐승들이고, 또 성전에서는 헬라 혹은 로마 화폐로 되어진 것들을 세겔이라는 성전에서 사용하는 돈으로 바꾸어 가지고 이렇게 장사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성전 안에서는 그래도 적어도 어떤 규칙과 어, 규정에 의해서 하나님께 예배하는데 필요한 것들을 이렇게 이렇게 준비하면서 어, 이렇게 장사를 하게 된 거예요. 근데 우리가 성경을 좀 자세히 들여다보면 그렇다고 해서 완전 난잡하게 막 서로 장사꾼처럼 이렇게 이렇게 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그 광경을 보시고 우리의 성전이 뭔가 잘못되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그것이 뭐냐면 형식이라는 거예요. 형식. 그러니까 예배를 드리기 위해 뭔가 준비해야 하는 것 중요합니다. 근데 무엇을 준비하는가에 따라서 우리의 마음이 형식적인가 그렇지 않은가 하는 거에 판가름이 나게 되는 거예요. 어떤 뭐 염소를 드리고 양을 정성껏 드리는 것도 중요하죠. 예전에 필요한 일들이니까. 그 전에 우리가 가져야 하는 것은 우리 안에 믿음이에요. 우리 안에 신앙. 이것을 분명히 내 마음과 삶이 하나님께 드리기에 합당한가 하는 고민을 먼저 해야 한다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은 가서 좋은 염소를 구해가지고 하나님 앞에 갖다만 놓으면, 사람들 앞에서 여러 일들을 통해서 그 귀한 것만 내가 먼저 조금 더 돈을 주어서 사서 갖다 주기만 하면 그러면 모든 것이 해결된다고 생각하는 착각, 이 형식에 빠진 거예요. 우리의 믿음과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신앙 안에 살면서 구원받은 백성이에요. 자신 있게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믿음 가졌기 때문에 우리는 구원받았어요. 신앙은 여기에서 그치면 형식이 돼버려요. 구원 얻기 위해 내가 어, 믿음을 갖게 하셨고 믿음을 가져서 내가 구원 얻었어요. 그러면 너는 믿음 가진 후에 뭐 했냐고 다시 물으실 거예요. 내가 그냥 믿음 얻어서 구원 받았습니다. 내 삶은 그냥 똑같이 엉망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믿음 가진 사람의 삶으로 살아야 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성화의 과정을 거치는 거예요. 내가 염소 잡아가지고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염소를 잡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을, 내 삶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어야 하는 거예요. 염소의 순결함을 찾았다 한다면 내 삶은 순결한가? 깨끗함을 찾았다면 내 삶은 깨끗한가? 내가 주님 앞에 정성을 다하여 드린다면 내 삶은 정성을 다하여 주 앞에 세움받고 있는가? 이 성화의 과정이 우리 안에 있어야 하는 거예요. 그래야 형식주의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거예요. 성전 안에는 장사꾼들이 다 가득해요. 뭐하는 장사꾼들입니까? 형식을 지키는 장사꾼들.
모두가 다 삶 속에서 내 죄를 고백하고 내 아이가 잘못된 것을 성전에 와서 기도하고 회개하고 돌이키고 반성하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만나 서로 용서하고 화해하고 이런 삶이 반복되어야 하는데, 내가 그저 이것만 사가지고 하나님 앞에 갖다 주면, 거기다 갖다만 놓으면 된다고 생각하는 이 형식, 이 형식 때문에 주님이 화가 나신 거예요. 너희들 왜 성전에서 돈 버니가 아니에요. 너희들은 왜 형식주의에 빠져 살아가니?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여러 예배의 시간도 있고 형식도 있고 방법도 있고 여러 것들이 있어요. 예배에 나올 때 그것을 지키기 위해 나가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은 내 마음, 내 삶이 하나님 앞에 드리기에 합당한가 하는 거예요. 내 삶을 산 제사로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내 삶의 그런 정비와 정화가 되어 있는가 하는 거예요. 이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거예요. 사람들은 형식을 쫓아요. 그것만 갖다 놓으면 되고 그것만 하면 된다고 생각해요. 주님은 그걸 원하시지 않으셔요. 네가 삶 속에서 하나님께 드릴 만한 사람으로 살다 살다가 한 주간 이제 주 앞 전에 나왔는데 너의 삶의 전체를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가 하는 거예요. 주님께서는 이제 성전에서 정화를 하신 다음에 바로 하신 일이 뭐냐면 맹인과 저는 자들을 치료하셔요. 십사 절에 보니까 맹인과 저는 자들이 성전에서 예수께 나아오매 고쳐주시니 라고 말씀하셔요. 이것을 그냥 맹인과 저는 자 이렇게 문자적으로 이해한다면 아마 그 의미를 아마 많이 축소될 거예요. 이 말이 무슨 말이에요? 내가 삶 속에서 아픔 만나고 괴로움을 만나고 죄를 짓고 여러 가지 죄악된 모습으로 주의 전에 나왔다고요. 주님, 내가 이러이러한 죄를 지었습니다 라고 주 앞에 내 삶의 모습을 드리면 주님은 나를 고쳐주셔요. 괜찮다고 용서해 주시고 다시 해보라고 힘을 주셔요. 그리고 다시 일어나라고 용기를 주신다고요. 성전은 그런 곳이 되어야 하는 거예요. 아파하고 힘들어하는 모습 그대로 주 앞에 나왔어요. 앞이 안 보이고 깜깜한 모습으로 내가 절고 쩔룩마리로 세상에서 하나님 말씀에 올바른 사람이 아니라 세상의 사람으로 쩔룩마리처럼 살다가 주의 전에 나왔다고요. 그랬더니 주님이 나를 고쳐주시는 거예요. 네가 못 보던 것을 보게 하셨고 저는 것들을 다시 일으켜 세워주시는 곳이 성전이에요. 그래서 성전은 어떤 사람이 가는 곳입니까? 아파하고 힘들어하는 사람들, 죄악에 있는 사람들, 삶 속에서 절름박이로 세상의 것들 가지고 저것 가지고 아둥바둥 살았던 삶의 흔적을 가진 사람들이 성전에 나와 주님 용서해 주십시오. 정말로 바르게 살고 싶습니다. 똑바로 살고 싶습니다 하는 그런 고백이 있는 곳이 성전이 되어야 하는 거예요. 염소 몇 마리 잡아서 갖다 놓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은 성전을 정화하신 다음에 저는 자들, 맹인들, 그리고 어린아이들, 소외받고 했던 여인들을 주께서 다 치료해 주셔요. 그랬더니 어떻게 합니까? 십오 절에 보니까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께서 하시는 이상한 일과 또 성전에서 소리질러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하는 어린이들을 보고 노했다라고 말해요. 왜 노했을까요? 자기들 생각하고 다르기 때문에 그래요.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님이 하시는 이상한 일, 그 이상한 일이 뭐예요? 자기들은 성전에서 좋은 것 사다가 갖다 놓아라 하는 것이 옳다고 생각했는데 예수님은 내 삶에 상처받은 모습을 가지고 성전에 나오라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은 성전에서 많은 사람들 그 상처를 치료해 주셔서 회복하는 것이 좋은데 그들이 그래서 찬송하고 노래하고 경배하는 것이 참으로 기쁘신데 사람들은 그것이 기쁘지가 않은 거예요. 왜요? 자기들의 생각대로 성전이 돌아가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께서 그 광경을 보시고 말씀하셔요. 십육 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말씀 말하, 말하되 그들이 하는 말을 듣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렇다. 어린, 어린 아이와 젖먹이들의 입에서 나오는 찬미를 온전하게 하셨다, 하셨나이다 함을 너희가 읽어본 일이 없느냐라고 말씀하셔요. 그러니까 너 지금 너희들 듣고 있니? 저들의 소리를 듣고 있냐고. 회복되어서 하나님께 찬미하는 소리를 듣고 있냐고. 이렇게 하여야 하는 것이 성전이야. 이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를 만나는 곳이야 라고 지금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회복과 치유의 기쁨을 찾는 곳이 성전이에요. 어떤 형식을 지키는 것이 성전이 아니라고요. 아무런 보잘것없고 형식을 지킬 수도 없는 연약한 존재여도 회복될 수 있어요. 하나님의 기쁨을 다시 만날 수 있다고요. 욕심의 마음으로 성전을 이렇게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이 마음을 주님은 분명하게 질타하고 계셔요. 그것이 아니라 연약한 자들이 찾아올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성전이다. 분명한 우리의 삶 속에서 너희 안에 분한 생각, 화가 나는 생각이 뭐냐는 거예요. 왜 너희들 화가 났니? 하나님은 이렇게 기쁘신데 왜 화가 난 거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자기들 생각대로 성전이 돌아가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자기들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과 생각으로 성전이 돌아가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전은 형식적인 것이 중요하지 않아요. 이거 해야 반드시 은혜를 만나는 것이 아니라고요. 안 해도 되고, 그리고 또 안 할 수 있어요. 못 할 수 있다고요. 그러나 성전에 나오는 어떠한 사람들은 오늘 전부 다 다 치료받고 회복되게 되어 있어요. 그게 성전의 일이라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에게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을 알지 못하느냐라고 말해요. 성전은 뭐예요? 건물이 아니에요. 성전은 내 자신이에요. 내가 주 앞에 나와서 연약함을 주 앞에 토하면, 고하면 주께서는 내 마음에 나의 성전을 정결하게 해주셔요. 다시 주의 전에 나올 수 있도록 하시고 세상에서 성전으로 소금과 빛의 역할을 감당하게 하시는 거예요. 내가 성전이라는 것을 알면 형식이 중요하지 않죠. 내가 형식을 지킬 만큼 부자도 아니고 형식을 지킬 만큼 시간도 없어요. 그런데도 내가 주의 전에 나오면 성전인 나를 주께서 정결하게 해 주시는 거예요. 뒤에 보니까 무화과 나무의 저주가 나와요. 무화과 나무의 저주가 나오는데 마가복음에 보면 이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어, 열매가 없네. 무화과 나무에 어, 열매를 맺지 못하는 그런 풍성함을 보시고 왜 열매가 없지? 라고 하고 말씀하시고 또 금방 다 말라 죽잖아요. 이것을 마가복음에는 이틀에 걸쳐서 설명해요. 월요일 아침에 보니까 잎사귀는 많은데 열매가 없어요. 그리고 나서 다음날 화요일 아침에 보니까 그 나무가 말라버린 거예요. 근데 오늘은 마태복음은 그것을 이렇게 한 날로 이렇게 기록해 놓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요는 뭡니까? 무화과 나무, 잎사귀만 무성해요. 나무의 중요한 것은 잎사귀가 아니죠. 물론 잎사귀도 이쁘고 좋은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만은 나무의 역할은 열매를 맺어야 하는 거죠. 그게 나무의 역할이에요. 의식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성전도 마찬가지예요. 열매를 맺어야 돼요. 어떤 열매입니까? 물론 전도에서 사람을 이렇게 어, 교회 성전 안에 어, 전도하는 열매도 중요해요. 무슨 열매입니까? 성령의 열매를 우리의 삶 속에서 맺어야 하는 거예요. 우리는 늘 신앙인이라고 무성한 나뭇잎 같이 뭔가 막 거창해요. 그런데 우리 안에는 열매가 없어요. 그 안에 나눔도 없고 화해도 없고 뭐 화평도 없고 뭐 여러 가지 아무것도 없어요. 그저 껍데기처럼 위선적인 삶을 산다고요. 주님은 그것을 질타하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은 반드시 열매를 맺게 되어 있어요. 그 열매를 뭘까요? 구원일까요? 여러분, 그 전에 믿음은 우리의 삶을 고치는 성화의 열매를 맺게 되어 있어요. 믿음 가진 사람은 나 구원 얻었어 라고 마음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자기 삶을 고쳐내는 몸부림이 있어요. 했던 일들을 안 하게 되고 내가 자존심 상한 일들을 또 그 자존심 상한 일들을 꺾어내고 서로 화해하는 일들을 하게 되고 하나님이 무엇을 기뻐하시는지 알게 되는 성화의 열매를 맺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믿음이라는 거예요. 오늘 주님께서는 우리의 삶 속에서 여러 이야기를 하고 계셔요.
그래서 이십이 절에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가 기도할 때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하시니라 라고 말씀하셔요. 이 말, 내가 마음에 품고 꿈꾸고 계획하고 하는 것들을 주님께 구하면 다 받을 것이다 착각하는데, 그것이 아니라 믿고 하나님 안에서 내가 삶을 살려고 몸부림칠 때, 그때 내가 하나님 자꾸만 넘어집니다. 나 이렇게 살고 싶은데 자꾸 이렇게 됩니다. 라는 것을 구할 때 주님은 그 안에서 열매를 맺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얘만 딱 잘라서 볼 것이 아니라 앞뒤 문맥을 이해하면서 봐야 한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의 말씀과 같이, 예수님 말씀과 같이 우리는 믿음 가지고 사는 사람이죠. 믿음의 열매를 맺어야 돼요. 구원 받았어요. 멀리 있는 것 가지고 삶을 엉망으로 살아서는 안 돼요. 나 성전 왔어요. 성전에서 예배 드렸어요. 예물 드렸어요. 하는 것, 형식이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 주님, 나 이렇게 살다가 왔습니다. 연약한 존재, 이 부족한 존재, 자꾸만 넘어지는 이 연약함을 가지고 주 앞에 나왔습니다. 와서 성전에서 무릎 꿇고 주님 앞에 내 자신의 삶의 모습을 토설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해요. 그 일들을 통해서 맹인처럼 앞도 못 보고 정신없이 살았던 우리들, 또 자기 자신이 얼마나 연약한지 세상에 쩔름발이로 살았던 우리의 모습을 주님이 고쳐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 가지고 삶을 다시 정비하며 사는 거예요. 하나님, 이렇게 살고 싶습니다. 믿음 가지고 주 앞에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그걸 다 받으셔요. 그리고 그렇게 살 수 있도록 힘을 더하여 주신다는 거예요. 그 은혜가 우리 안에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게 신앙인의 모습이에요. 부족하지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 고민들을 해보게 됩니다. 나는 왜 이렇게 잘못되어 가고 있는가? 나는 왜 이렇게 연약한가? 왜 자꾸만 반복하는가? 내 연약한 믿음, 하나님, 내 삶의 모습에 이것을 고치고 싶습니다. 주 앞에 믿음 가지고 붙들었는가? 하는 이런 고민을 해보게 됩니다. 그래, 오늘 하루 가운데 그런 고민과 그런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을 고쳐내어서 내 성전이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성전, 내 믿음이 삶을 고쳐내기를 갈망하는 욕심의 것을 갈망이 아니라 삶을 고쳐낼 수 있도록 주님을 붙들 수 있는 믿음, 그 믿음을 갖고 주 앞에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 가운데 이런 은혜가 풍성해져서 더 주님과 가까워지고 믿음과 신앙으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